길운 꿈 열 가지. 결혼식 꿈. 결혼식을 보는 꿈은 행복한 일이 있을 것을 나타내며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선물 꿈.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는 꿈입니다. 이 꿈은 앞으로 행복한 일이 있을 것을 암시합니다. 날개 꿈. 날개를 달고 날아다니는 꿈은 자유와 독립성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거나 자신의 인생을 더욱 확장하고자 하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비가 내리는 꿈. 새로운 시작과 변화가 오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상한 사람이나 장소를 보는 꿈. 새로운 경험을 예고하며 삶의 멋진 이야기가 시작될 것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머리카락이 자란다거나 빠지는 꿈. 나의 인생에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을 나타냅니다. 기차를 타는 꿈. 어떤 목표나 계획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수영하는 꿈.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며 새로운 시도와 도전에 대한 준비가 되어